이 마음이라는 것이 이, 어, 우리 에너지나 기운은 이 마음을, 마음을 따라간대요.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흐르듯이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기운이나 그러한 에너지는 마음 씀씀에, 마음씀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왜 오늘 콩 이야기를 아침에, 어, 첫 시간에도 콩 이야기를 했는데 콩밭에 가 있다. 마음 콩밭에 가보셨어요? 어? 많죠. 지금 솔직히 지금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콩밭에 있는 분들이 있겠죠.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콩밭에 있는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또 찾아봐서 왜 마음이 또 콩밭에 갈까? 밭이 콩밭만 있는 것도 아닌데. 그, 그걸 한번 찾아보니까 옛날에 이제, 어, 소작농들이 농사를 지을 때, 에, 주인 농, 주인 거기 그 밭이나 논에서 일을 하던데, 그 주인 없는 밭 땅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농사를 콩을 막 심어 놓은 게 있나 봐요. 콩을 심어 놓은 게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일은 여기서 하는데 내가 심어 놓은 저 주인 없는 땅에 심어 놓은 콩밭에 내 마음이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제대로 안 되잖아요. 일을 제대로 안 되니까 일은 여기서 하면서 마음은 콩밭에 있다. 그러니까 마음이 콩밭에 있으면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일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되는데 에너지를 못 쏟아붓잖아요. 그죠? 그러니 내가 여기서 지금 성취해야 될 일을 성취를 못하는 거예요. 일의 성과가 안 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콩밭에 있으면 안 돼요. 근데 마음은 수시로 콩밭에 있죠. 마음이 콩밭에 있으면 몸도 콩밭에 갖다 놔야 돼요. 몸도 가, 콩밭에 가서 가야 되는데, 근데 늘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사람들은 콩밭에 갖다 놓죠? 이 몸은 또 딴 데 가 있어요. 이 마음은, 마음은 다른 밭에 가 있어요. 다른 밭에. 늘, 그죠? 어. 예, 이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마음을 내가 콩밭에 가고 싶으면 콩밭에 가든지, 그죠? 이 마음이 함부로 다른 데 막 움직이지 않도록. 어, 그래서 우리가 내가 원이, 어떤 원이 있을 때, 우리가, 우리 그래서 소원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우리 진각종에서는, 우리 마음 공부하는 시민도량에서는 서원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소원만 빌고 마음이 콩밭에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서원은 뭡니까? 내가 원을 발해놓고 원이 성취될 수 있도록 내가 몸과 마음을 내 다 쏟아부어서 인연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실천을 통해서. 그죠? 원이 성취될 수 있는 인연을 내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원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원만 빌면은, 소원은 내가 원만 빌어놓고 마음이 콩밭에 있으면 소원만 될 수밖에 없어요. 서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심당에서 지금, 어, 지금 불공하고 기도할 때, 염송할 때, 마음 공부할 때 콩밭에 가 있으면 얼른 자꾸 땡기세요. <laughs> 그죠? 그래서 콩밭에 가 있는 마음을 땡겨야 됩니다. 그죠?
어, 우리 인류 역사상의 위대한 발명가 중에 한 분이 이제 에디슨이라는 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아, 이분이 늘 학교 다닐 때, 학교를 결국 퇴학 당했거든요. 이분이 퇴학을 당했는데 이분이 늘 학교에 있으면서 마음이 콩밭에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제 나름대로 에디슨이라는 분은 우리 인류 역사에서 보면은 이 과학계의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존재가 아닐까, 아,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종조님 같은 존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해보는데, 이분이 어떤 말을 하신 말씀 중에 자기가 이때까지 이뤄놓은 모든 업적은 전생부터 온 거라 그랬어요. 이분이 뭔가 이게 영적으로 깨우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전생부터 온 것이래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이 천재라는 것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경험으로부터 온대요. 수없이 많은 경험으로부터. 수없이 많은 경험으로부터 오는 거래요. 그래서 이 경험이라는 것은 전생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보면은 더 영혼이 더 오래된 영혼이 돼요. 더 오래된, 오래된 삶을 사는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한 생을 살더라도 우리 각보다도 경전의 말씀에 깨달음보다도 체험 정득이란, 체득이란 표현을 쓰거든요. 내가 체험하고 체험하면서 정득해 나가는 거예요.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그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부부 간의 관계, 그죠? 어, 동료들 간의 관계, 친구들도 있고, 그 관계성 속에서 내가 인연을, 인연을, 내가 모든 사람들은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데 내가 체험하고 그 체험 속에서 깨우쳐가고 정득해 나가는 삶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체험하려는 생각 없으면은, 당체법으로 바라보는, 진리로 바라보려는 생각 없으면은 똑같은 삶을 살아도 요만큼 체험하는 사람이 있고 이만큼 체험하는 체험이 달라요. 체험의 정도가 다릅니다. 한 생을 살더라도 어떤 사람은 요만큼 한 보따리 체험했고 어떤 사람은 어마어마한 체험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이야기. 우리 진리 공부하는 사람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내 나를 중심, 나를 중심으로 해서 찰나상, 찰나멸, 찰나생, 찰나멸, 생멸하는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을 내가 체험하고 정득해 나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게 마음 공부하는 거예요. 그죠? 그게 마음 공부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에디슨이라는 분이 <clears throat> 학교 다닐 때 일 더하기 일은 이인데 왜 이가 되는지 물어봤대요. 하늘이 왜 파란색인지 물어봤답니다. 물고기는 물에 빠졌는데 왜 안 죽는지 물어봤대요.
왜 그 알에서 병아리가 태어나는지 그게 궁금했대요. 그죠? 그래서 어때요? 학교 공부 가르치고 있는데 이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친구야. 그래서 학교 퇴학당, 퇴학당했잖아요. 퇴학당했어요. 근데 여담이지만 그 어머니가, 자, 선생님이 글을 써줬어요. 그래서 그 오늘 이 편지를 어머니한테 꼭 보여드리라. 어머니한테 먼저 보여드리라. 갖고, 갖고 와서 어머니가 딱 보고 어머니가 내가 읽어줄게. 어머니가 읽어줍니까? 에디슨한테. 당신 아들은, 에디슨은 천재입니다. 어머니가 읽어줬어요. 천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당신 아들을 가르칠 만한 훌륭한 선생님이 없습니다. 집에서, 집에서 교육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는 도저히 이 너무 뛰어난 아이를 못 가르친다. 에디슨은 그, 그래서 그 이후로 어머니의 지도를 받으면서 공부했어요. 집에서. 그죠? 근데 나중에 진짜 훌륭한 이제 발명가가 되고, 그죠? 그리고 나중에 어머니가 돌아가시잖아요. 돌아가시고 어머니 유품을 정리하다가 그때 선생님이 전해준 편지를 읽게 됩니다. 그 편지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당신 아들은, 에디슨은 정신병자입니다. 학교에서 도저히 가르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제적당해서 퇴학당해서 퇴학, 퇴학을 시켰습니다. 그 내용이에요. 펑펑 웁니다. 야, 어머니가 그때 그 편지를 이렇게 <laughs> 써있는 대로 읽어줬다면 내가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을까. 어, 그래서 에디슨은 나를, 나를 이렇게 만든 것은 어머니라는 거예요. 예? 에디슨은 어머니가 만든, 어머니가 만든 훌륭한 발명가였지만 정신병자였다. 정신병자인 아이를 훌륭한 발명가로 만들었다. 그건, 그게 에디슨이고, 그런 에디슨을 만든 것은 어머니다라는 그런 그 글을 씁니다. 그죠? 아, 하여튼 우리는 그런 어머니가 돼야 되고, 그런 아버지가 돼야 되고, 또 그런 우리가 자식이 돼야 됩니다. 그게 뭐예요? 상대에 대한 배려고, 그리고 어, 내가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러한 인연들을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만들어 내가 어떻게 상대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상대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훌륭한 이 국가 사회, 훌륭한 인류 사회, 훌륭한 인재도 될 수 있고, 그러지 않은 사람도 될 수 있다는 거, 그죠? 여하튼 제가 뭐 여담이기도 합니다만은, 아, 그러한 어, 분이었다, 그죠? 아, 그리고 영적으로 뭔가 깨우침이 있던 분이었던 것 같다. 마음의 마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마음의 마술, 마음이 마술을 부려갖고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 갖고 천국을 지옥으로 바꾸기도 하고 지옥을 천국으로 바꾸기도 한대. 그래서 내 마음의 마술을 부려봐라는 거예요. 마음의 요술을 잘 부리면은 지옥도 천국으로 바꿔낼 수 있는 것이 마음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야, 이분은 뭔가 영적으로도 깨우침이 있으신 분이구나. 그러면서 제가, 야, 석가모니 부처님 어때요?
늘 마음에 콩밭에 있었잖아요. 한 나라의 왕자로 태자로 태어나서 왕권을 이어받아서, 어? 그죠? 어, 전륜성왕이 되어야 될 아버지는 그렇게 늘 아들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정성을 다하는데 이 아들은 뭡니까? 생로병사에 관심이 있었어. 왜 사람은 태어나서, 왜 사람은 늙어야 되며, 왜 사람은 아파야 되며, 왜 사람은 죽어가야만 될까? 늘 궁궐 속에 있어서 마음은 콩밭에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콩밭으로 뛰어나옵니다. 출가를 당하죠. 세상 밖으로 뛰어나와서 결국은 그 당신이 갖고 있는 그 번뇌를, 에디슨도 그 번뇌를 결국은 현장으로, 내가 그 번뇌의 현장에 들어와서 번뇌를 승화시켜서 큰 깨, 깨우침을, 큰 깨우침을 얻게 됩니다. 그게 대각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 불교 경전의 말씀이 뭡니까? 번뇌를 가지더라도 큰 번뇌를 가지라. 그래서 번뇌적 보리예요. 우리 교전의 말씀에, 실용의 말씀에 마장은 곧 공덕 성취의 근본이에요. 마장이 있어야지, 마장이 있어야지 내가 그 마장을 이겨낼 수 있는 노력과 정진을 통해서 큰 공덕을 성취하는, 마장으로 인해서 공덕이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걸 번뇌가 있어야지 내가 번뇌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하다시피 체험, 경험하고 체험 정덕이 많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번뇌, 번뇌로 그냥 괴로워하고 그냥 그 번뇌도 자질구레한 번뇌예요. 자질구레한, 잔잔한 번뇌들이에요. 큰 번뇌도 아니에요. 자질구레한 번뇌예요. 별거 아닌 것 같고 속상한 거, 누구를 미워하고 원망하고 뭐가 어떻고, 어? 옆집 남편은 어떤데 우리 집 남편은 어떻고, 옆집 아내는 어떤데 우리 집 남편은 어떻고, 애들 비교하고 뭐 그런 잔잔한 번뇌들, 예? 돈 한 푼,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때문에 막 그 힘들어하고, 어? 그런 잔잔한 번뇌들을 갖고 살아가는 것들이 사람 모습들이 이 인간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인류의 큰 성인들을 보세요. 번뇌의 정도가 다릅니다. 번뇌의 그 크기가 달라요. 잔잔한 것 같고 우리 마음공부한 사람 잔잔한 것 같고 그렇게 신경 쓰시면 안 돼요. 그죠? 늘 우리가 마음을 내가 어디에 써야 되냐. 그죠? 콩밭에 가더라도 정말 콩밭에 가서 그 콩밭에서 결판을 내셔야 돼요. 콩밭에 가고 또 다른 밭 생각하지 말고. 자, 두 선종의 이제 성가에서 뭐 두 선사가 두 이제 선지식들이 대화를 나눕니다. 한 분이 부처를 찾고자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으니 그 옆에 있던 분이 <clears throat> 이야기가 어, 소를 타고 있는데 소를 찾는 격이네요.
소를 타고 있으면서 왜 소를 찾느냐 이야기예요. 얼른 알아듣습니다. 아, 그렇게 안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야죠. 내가 소를 찾았으면은, 부처를, 내 마음속에 부처를 찾았으면은 그 부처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야죠. 집으로 돌아가는 우리가 귀명입니다. 내가 내, 내 삶의 어떤 본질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시민을, 시민을 그리고 불성의 어떤 근본을 찾아서 근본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부처를 찾았으면, 그죠? 그러면서 그러면 처음과 시작과 마지막, 처음과 끝은 어떻게 보림해야 됩니까? 자, 그 깨우침이 있었다면 보림이란 것은 뭐냐면은 내가 그 깨우침을 잃어버리지 않고 유지하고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깨우침이 있으면 그 깨우침이, 그 순간적인 깨우침이 또 금세 어디 달아난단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보림해야 되냐? 어떻게 내가 잘 간직하고 잃어버리지 않고 간직하느냐? 물으니 소치는 사람이, 소치는 사람이 막대기를 들고 소를 잘 다스려서 나무밭에 들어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소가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 속에 소를 자꾸 이 막대기로 자꾸 다스리는 거예요. 나를, 내 스스로 나를 다스리는 겁니다. 다스려서 요놈이 남의 밭에 들어가면 안 된대. 콩밭에 들어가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왜 심당에 있으면서 마음이 콩밭에 있어요? 콩밭에 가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남의 밭에 들어가지 않도록 요 막대기로, 막대기로, 예? 막대기로 조절을 잘 하라는 이야기. 콩밭에 가지 마세요. 콩밭에 가시려면 콩밭에서 결판을 하든지. 예? 심당, 또 집에 가고 일하다가 또 심당, 심당 생각한다? 예? <laughs> 심당에 와서 결판을 하라는 이야기. 결판을 내라는 이야기. 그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마음을 모은다는 것이, 이 마음을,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 가는 곳에 모든 에너지와 기운이 있어요. 이 마음이 흩어지면은요, 내가 지금 여기서 해야 될 일을 결판을 못 봐요. 해야 될 일을 성취를 못 한다는 이야기예요. 마음을 모은다는 이야기는. 그죠? 그래서 부처님 성찰의, 참회와 성찰의 말씀에서 부처님이 아들 라훌라에게 가르침을 주고 대중에게 가르치는 말씀이 뭐냐는, 뭐냐면은 내가 어떤 행위를 하기 전, 행위를 하고 있는 그 순간, 행위를 한 이후에 스스로를 성찰해야만 한다. 어떠한 신구의로, 내 몸으로, 내 입으로, 입으로, 몸으로는 행을 할 거고, 그죠? 입으로는 말을 할 거고, 그리고 내 의지 생각으로는 마음에서는 어떠한 어, 마음 작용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신구의로, 몸과 말과 뜻으로서 어떤 행위를 하기 전에 행위하기 전과 행위하는 그 순간과 행위한 이후에 분명히 성찰해야 된다.
아까 막대기로 채찍으로 소를 다스려서 나무밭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라는 그 말씀이에요. 그럼 사실 이야기 뭐냐면은 내가 신구의로 어떤 행위를 할 때 이 행위가 나를 해치는 행위인가? 상대를 해칠 수 있는 건가? 상대와 나를 같이 해칠 수 있는 것인가?를 살펴보고, 그렇다면은 네가 하고자 하는 그 행위는 나쁜 법이고 진리에 어긋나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나쁜 결과를 갖고 오고 괴로운 결과를 갖고 오고 괴로운 과보를 갖고 온다. 그만두어야만 할 것이다. 행위를 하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는 내가 지금 하려고 한, 내가 지금 하는 요게, 요게 신구의로 그 행위가 내가 나를 해치는 것이, 상대를 해치는 것인지 나와 상대를 해치는 것인지 살펴보고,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그것은 진리에 어긋난 옳지 않은 법이기 때문에 뭡니까? 아까 똑같은, 똑같은 이치로 그거를 좋지 않은 나쁜 결과를 가져오고 괴로운 결과를, 과보를 갖고 오기 때문에 얼른, 얼른 하는 행위를 멈춰야 된대요. 그리고 했던 행위, 행위 이후에도 살펴보랍니다. 내가 했던 것을, 신구의로 했던 것을, 내가 했던 것이 나를 해쳤던 것이고 상대를 해쳤던 것이고 그리고 나와 상대에게 다 이로움이 없었던 것이었더라면은 그것은 잘못된 진리에 어긋난 것이기 때문에, 어긋난 것이기 때문에 스승에게, 그리고 수승한 우리 도반 친구에게 드러내서 보이고 참회하래요. 드러내서 보이고 고백하고 참회하랍니다. 그렇게 드러내서 보이고 참회하고 고백함으로 해서 내 미래를, 내 미래를 내가 지켜나가야 한다. 자, 이 신구의가 삼업이 되지 않고 삼밀이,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삼밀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전과 마음이 일어났을 때, 행위를 하기 전에, 그리고 하고 있는 그 순간에, 그리고 한 이후에도, 한 이후에도 나를 그렇게 성찰하고 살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러한 삶이, 그러한 어떠한 어, 진리를 향하는 그 마음이 다시 요 보면은 이 순간에 과거의 일도 생각하고 미래의 일도 도모할 때 이 순간에 이 마음이 늘 콩밭에 가지 않고, 그죠? 어, 진리에, 진리를 향하는 그 마음, 어, 진리를 향하는 그 마음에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될 때, 될 때 내가 소를 타고 집으로 남의 밭에 들어가지 않고 콩밭에 가지 않고 소를 타고 내가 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내 본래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곳이 바로 시민입니다. 그곳이 바로 불성을 찾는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내 삶이 찌뿌둥하지 않고 개운한 삶이 됩니다. 내 삶이 그렇게 개운한 삶이 될 때, 그죠? 개운한 삶이 될 때 우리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운명이, 운명의 복덕이 환히 열리고 문만 열어도, 문만 열어도 복의 문이어서 한량없는 복덕과 공덕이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어떤 사람은 문만 열어놓으면 화의 문이 돼서 화가, 화의 결과들이 괴로움과, 그죠? 좋지 않은 것들이 되어 들어오는 사람들도 많은데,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삶을 통해서 내가 개운한 삶을 인연을 통해서 좋은 공덕과 복덕에 한량없는 어떠한 공덕과 복덕이 내 것이 되고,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점점 더 많은 어떠한 좋은 운명을 어, 만들어갈 수 있게끔 개선이 되고, 그리고 어, 발전이 되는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들이 되셔야 되고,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들이 가정이 되셔야 되고, 그러한 어, 운명을, 그러한 삶을, 인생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진언봉독합니다.